폴 더 덤벼. 네가 우리 준누나 실력 모르나 본데. 덤벼, 너, 씨. 너 죽었어, 너. 누나, 본때를 보여주자. 준누나. 누나, 우리 실력 알지? 가자. 넌 얼굴 때려줄게. 누나, 가자. 너 죽었다, 쟤 진짜. 네가 감히 준누나 때려? 니까지 깨? 아이고, 또 시작이야. 넌 끝났는데? 바보야, 네가 끝나, 이 멍청아. 뭐 하는 거니? 내가 그럼 맞니? 아, 누나 잘해. 어? 이런 미친. 아, 쟤 진짜, 씨. 네가 감히 우리 누나 얼굴 때려? 뭐하니? 죽을라고? 자식이 말이야, 씨. 아, 누나 얼굴. 어디야, 여자한테 주먹질해, 자식이, 씨. 저리 가. 누나. 누나. 그렇지. 걸려라, 이제. 어. 야. 아, 진짜 마음 아프게, 진짜, 씨. 누나, 이거 이겨야 돼. 복수해야지. 너 진짜 죽어봐라. 누나. 누나 일어나. 나이스. 자식 말이야, 씨. 준누나한테 확 그냥 죽을라고, 씨. 아, 누나 얼굴 괜찮아? 아, 진짜. 씨, 못돼서 저 새끼, 저 씨, 폴 저 새끼, 저 씨. 샤오야, 네가 준누나 대신 복수 좀 해. 한 번 죽었는데 넌 한 번도 안 죽을 자신 있지? 우리 샤오유? 해봐. 할 수 있어, 넌. 잘만 피하면 돼, 샤오야.
너 진짜 내가 얼굴 때려줄게. 샤오유 아까 때려서 미안해. 우리 샤오유 미안해 때려서. 나이스! 네가 우리 샤오유 실력을 모르나 본데 이 자식아. 감히 우리 언니를 때려? 네가 우리 언니를 때려 24시간? 아이씨. 아, 우리 샤오유 너무 시원해요. 때리는 게. 샤오유 설마 두 번 다 이기는 거죠? 샤오유? 귀여운 샤오유? 샤오야? 샤오야 일어나! 샤오양? 아이씨, 진짜, 진짜, 또 시작됐다, 또 시작됐다, 새끼 자식. 너 진짜 까불다 샤오야한테 혼난다, 너 진짜. 아, 우리 샤오유 너무 잘해요. 이거지. 빵이야. 샤오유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이게 잘해. 저 세 번 다, 한 번 더, 한 번만 이기면 돼, 샤오야. 잡. 어쭈. 자식 말이야, 진짜. 샤오유 잘했어. 샤오야, 제가 더 세게 때렸어. 너무 잘했어. 아, 준을 한 번 지금 좀 아쉽다. 근데 샤오유 좀 키워주고. 샤오야, 가자. 우리 샤오유 화이팅. 리야, 토일라 너 키워줄게. 아, 또 이 맵이야? 리리. 너무 잘한다, 우리 샤오유. 몽환까지 마무리 완벽해. 완벽한 여자야. 역시. 리리야, 미안하다.
미안해 올리리. 우리 샤오유 너무 잘한다. 알리사, 와, 알리사 이때. 알리사도 키워줘야 돼. 야, 대박. 너무 잘해. 역시 완벽한 여자야. 준누나 많이 했잖아. 근데 샤오하면 준누나 할 시간이 없어. 우리 링샤오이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까 맞은 거 열받았어요? 왜 이렇게 잘해? 샤오야 열받았니? 아까 맞은 거? <laughs> 너무 너무 잘 때리는 거 아니니? 링샤오야 너무 잘해. 알리사 미안해. 샤오야 아까 맞은 거 열받았어? 왜 이렇게 잘 때려? 아주스테나. 아주스테나 잘하지. 이거징. 너무 잘해. 체육관 끝난 다음에 스파이더맨 좀 하자. 스파도 즐깁시다. 아우, 아주스테나 너무 잘해요. 샤오유 끝내버려. 아이고, 못 끝내네. 날려. 그렇지. 나는 샤오유를 엄청 키웠어. 그래서 잘하는 거야. 라스. 라스. 맨날 오래와는 했잖아. 아, 피하다가 맞은 거. 나 라스는 좀 쉬워. 너무 쉬워. 어우야.
아, 우리 샤오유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잉샤오유 너무 잘해. 잘해서 좋아. 이뻐 죽겠어 아주. 잘해서. 이쁘고 귀엽고 깜찍하고 여신이고 다 가졌어 우리 샤오유. 철권의 여신은 샤오유야. 죽는 나라. 아이야. 아파용 아파용. 라슨 너무 쉽다니까? 라슨이 아팠어요? 저 말할 때 얼마나 귀엽지 않냐? 아, 자피나. 자피나 자주 나오네. 제가 카자한테 뭐 받아가지고 힘이 지금 더 강해졌어. 자피나가. 샤오야 점프는 좀 떨어뜨려주고 끝낼 수 있나요? 그렇지. 이거 당연히 끝내는 샤오유야. 역시 완벽한 여자야. 샤오유. 오, 잡기로 끝? <laughs> 안 되면 잡기로. 저렇게 말할 때가 진짜 진지해. 와, 멋있어. 아, 뒤에 아스카 안 나오네. 샤오할 때는 안 나오고. 아니, 샤오할 때는 아스카가 안 나와야지. 워낙에 샤오가 잘할 것 같으니까. 문 부셔버리기. 그렇지. 안 부셔지면 이상하지. 아이고, 아파. 1, 2, 3, 4. 나는 7까지 있어요. 아, 우리 샤오유 너무 잘해요. 자꾸 1, 2, 3, 4 할래? 맞죠?
나 자꾸 1, 2, 3, 4 하면 너 진짜 혼난다. 권도 좀 배웠다고 지금. <laughs> 너 그거밖에 안 배웠니? 1, 2, 3, 4밖에 안 배웠어? 1, 2, 3, 4밖에? 진짜. 맨날 맨날 1, 2, 3, 4, 1, 2, 3, 4 맨날. 아, 제발 너 진짜, 너는 진짜 사람도 아닌 게 진짜. 셔야. 얘는 사람이 아니야. 로봇이지. 사람 샤오유가 이겨야 돼. 사람 샤오유가. 이야, 이거지. 내가 너무 약해. 잠깐만. 아, 준비 안 됐다. 그렇지. 너 한 방에 내가 보내줄게 이제. 너한테 몇 번 지는 게 억울해서 안 되겠어. 한 방에 너 보낸다. 적당히 까불어라. 샤오양, 샤오양, 일어나. 샤오양, 멍 때리면 안 돼. 큰일 나. 아, 저게 사람 주먹이니, 저게. 샤오양, 기먹는 것, 샤오양, 기먹는 것도 안 돼. 샤오양, 앵샤오양, 아, 샤오양. 아니, 다 막아버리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니, 못 건네, 이거. 아, 진짜. 샤오요. 질 것 같기만, 아니요, 질 것 같아, 질 것 같아. 좀 샤오요. 샤오야. 아, 진짜 마음 아파. 저, 에이, 사람 다니는, 야, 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나이스. 너 그 자리 약한 거 내가 다 알지용? 너 내가 그 자리 약한 거 다 알고 있어. 제팔. 샤오야, 쟤 일어나 발차게. 아이고, 까비. 샤오양? 응, 샤오양? 이겨야 돼요? 샤오유, 이거 이겨야 돼. 그렇지. 응, 샤오유 너무 잘해. 역시 철권의 여신이야. 그만 때려라. 그만 때리라고, 씨. 아까도 많이 맞았다고, 이 자식아. 그만 때려라. 너 일어나지 마.
아, 제팔 진짜. 일로와. 일로와. 오란다, 진짜 오네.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씨. 오지마. 오지 말랬다. 뭐 할 거야? 뭐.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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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면 큰일 나, 가면! 그렇지. 니가 안 오면 내가 가. 샤오유 이거 끝내봐. 우리가 체력싸움 밀리는데, 샤오 이거 끝내봐. 끝낼 수 있으면. 샤오양, 이겨야 돼. 샤오유! 야, 이 진짜. 아, 샤오유 진짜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쉬워. 일어나! 일어나, 샤오유. 일어나, 제발. 제발 일어나. 이거 5대0, 5대0. 이거 두 판은 질 순 없어. 두 판. 한 판 질 순 없어. 샤오야, 너. 아이, 진짜, 씨. 샤오양. 아, 제팔 너무 진짜 너무한다, 너 진짜. 아, 씨. 잉샤오양. 아, 제팔 진짜, 씨. 너 지금 계급 너도 좀 까부는데. 아, 나 진짜, 씨. 아, 나 진짜 짜증나, 제팔. 너한테 두 번은 죽을 순 없어. 아, 세 번. 너한테 세 번째는 죽을 순 없다. 빨리 끝내자. 샤오양. 그렇지. 샤오야, 지금처럼 가야 돼. 오케이? 잉샤오 오케이? 맞고. 그렇지. 지금처럼, 아니, 저걸 막으면. 그렇지. 막 때려, 샤오야. 달려가. 그렇지. 때리지. 야, 진짜 그 체격이랑 나랑 하고 싶을까, 이 자식아? 잉샤오유? 잉샤오양? 버티셔야 돼요. 그렇지. 샤오야, 우리 세 번째 우리가 이겨버리자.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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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공격! 하다, 하다, 어머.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한 번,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그렇지. 한 방에 이 자식아, 너, 씨. 그냥, 씨. 어우. 샤오유, 괜찮아? 아. 다음에 제팔 만나면 한 번에 죽여. 오케이? 오늘은 두 번 지긴 했는데 잘했어. 아, 세 번째 판 안 돼서 정말 다행이다, 진짜. 와.
아, 나 세 번째 판 졌으면 진짜 난 와, 미쳐 진짜. 씨. 사장님, 제가 잭팔을 힘들게 잡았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사장님, 어떻게 생각해요? 사장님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요. 퍼펙트예요. <laughs> 링샤오 양이 퍼펙트한 여자라서 퍼펙트만 할 거예요. 아이, 샤오양 너무 잘해서 좋아요. 우리 샤오양은 철권도 여신이고 예쁘고 귀엽고 깜찍하고 여신이고 너무 잘해. 잘해서 좋아. 사장님 밟지 마세요 진짜. 뭐야 뭐야. 막았어요. 막았어요 카자님. 아, 샤오요 너무 잘했어. 그래도 아, 최고. 링샤오양 진짜 최고. 샤오야, 우리 네가 잘하는 피구 게임 한번 하자. 하고 이제 끝내자. 샤오가 피구 게임은 진짜 잘해. 아, 이참에 잭팔로 해서 해보자. 아, 잭팔 쉽지 않아. 샤오야, 여기서로 잭팔 잡아봐. 오케이? 너 죽었다 너 잭팔. 샤오야, 잭팔에서 잡아봐. 오케이? 너 이거는 나 못 이길 거야 잭팔. 먼저 차라. 어우씨. 야, 너 그거만 쓰는 줄 알아? 너 진짜 혼난다. 어, 쟤 저것만 쓰네? 어쩔 건데? 네가 그거 쓰면 난 어쩔 건데? 너 이건 모르지? 자식아. 와. 선 넘지 마, 선 넘지 마, 선 넘지 마. 안 가면 내가 가? 너 아까 나 죽인 복수야, 씨. 넌 아까 나 죽인 복수야, 이 자식아. 내가 이건 잘하거든요. 우리 샤오형은 잘하거든요. 선 넘지 말라고, 선 넘지 말라고, 제파라. 로봇이 매너가 없어, 어떡해. 안 오면 내가 가.
선 넘지 마. 선 넘지 마. 선 넘지 마. 안 오면 내가 가. 뭐? 잘 가. 샤오유 끝내자. 그렇지. 링샤오유 아주 좋아. 이건 에이스거든, 링샤오유가. 뭐하니? 아, 우리 샤오유 너무 잘해. 샤오야, 너가 잘한 거야. 이건 네가 잘하잖니, 샤오야.